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 도시철도 1호선 검단 연장선 역명 재정 재심의 추진계획안, 제가 존경하는 보물창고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인천광역시 도시철도 건설본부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인천 도시철도 1호선 3개 역에 대해서 이름을 1월 2일부터 1월 22일까지 행정예고 및 의견 수렴이 있었는데요. 101 정거장은 아라 북부법원 검찰청, 102 정거장은 인천 원당이었는데 이의를 제기해가지고 지금 다른 걸로 하고 있고요. 103 정거장은 검단 호수공원. 의견 수렴 결과 참여 인원은 1350명 3607건, 복수응답 허용. 101 정거장은 의견이 없음. 그러니까 아라역으로 되는 겁니다. 102 정거장은 역명 재심의 및 검단중앙역, 검단역, 신검단역 중에서 재정요구. 근데 비율이 1위가 검단중앙역이었습니다. 검단이 31%, 검단도 많네요. 신검단, 검단 이음, 검단, 인천원당, 검단중앙, 인천원당 막 이렇게 있는데 검단중앙이 1등입니다. 그리고 103정거장은 검단 호수공원역, 이거 좋은데 검단 중앙호수공원역으로 또 바뀐답니다. 그래서 102정거장은 역명 재정 재심의 올해 5월 중에서 한다고 합니다. 선호도 조사 및 행정예고 결과에 따른 주민 의견 반영 검토, 102정거장 주변 여건 변화 고려, 서구 검단 택지개발사업지구 3단계 구간 행정구역 경계 조정 추진, 대광위 서울도시철도 5호선 검단 김포 연장선 노선 확정. 향후 계획은 올해 5월에 역명심의위원회에서 재심의를 하고요. 5월에 행정예고하고 6월에 역명 확정 및 고시를 한답니다. 역명 제정 기준을 보겠습니다. 시민이 이해하기 쉽고 부르기 쉬우며 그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명칭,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지명 및 해당 지역과 연관성이 뚜렷하고 지역 실정에 부합되는 명칭, 행정구역 명칭, 역에서 인접한 대표적 공공기관 또는 공공시설의 명칭, 시민들이 인지하기 쉬운 지역의 대표 명소 등, 특정 단체 및 기업 등의 홍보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는 역명은 사용하지 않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고작 세정거장 전부 검단 신도시인데 앞은 검단으로 맞추는 게 좋겠구만. 개인적으로 비슷한 역명이 반복되는 건 반대입니다. 서대전 육교, 서대전 역 네거리, 서대전 네거리, 서대전 네거리역. 이거 좀 심한데요. 이건 버스잖아요. 버스, 크크. 제 의견이 저런 식으로 헷갈릴 정도로 어려운 의견일 거라는 생각은 일도 못했네요. 아라역 좋네요. 백이는 검단 중앙역은 아니었으면 하네요. 과정을 통해 위치적인 중앙값 혹은 중앙을 의미하는 상징물, 결과를 도출, 검단 중앙역 확정하기보다 결과를 만들기 위해 GTX-D 검단역 설립, 과정을 만든다. 검단 중앙역으로 명분 마련 라는 목적이 강해 보여서요. 중앙이라는 표현이 검단 구도심 분들의 관점에서는 좀 황당할 수는 있겠지요. 이분은 필명이 검단 중앙역이네요. IM 검단 중앙역. 101과 103 중앙이라서 검단 중앙역이 적절해 보입니다. 검단 지역이 광범위한데 검단 지역 동쪽 끝자락 김포 접경지역을 검단 중앙이라 칭하는 건 매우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우긴다고 될 일은 아니지요. 이음대로 통과하니 이음역도 괜찮아 보이네요. 좋네요. 이번엔 주민 선호도가 높은 이름이 선정되면 좋겠네요. 인천인데 인천 들어가서 싫다. 원당인데 원당 들어가서 싫다. 중간에 있으니 중앙으로 해달라. 떼쓴다고 들어주는 게 시정인지. 검단 신도시 중간쯤역. 어떤 게 그렇게 한심하신 걸까요? 재밌는 댓글이네요. 우리 모두가 만들어 나가는 공간입니다. 그렇게 수준 낮게 비아냥거릴 시간에 내 집 앞 신경이나 잘 쓰세요. 핑크 부분이 검단이 분구되어 검단구 예정지역이고 붉은색 포인트가 102역 예정지입니다. 저곳이 검단 중앙으로 보이십니까? 우측으로 한참 치우쳐져 있는데 검단 중앙이라고 명해달라고요? 검단 중앙이 아니라 원당 중앙 정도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지도 보니까 또 그러네요. 이게 검단구청, 여기 아라뱃길 위쪽으로 검단구가 생기는데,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었나요? 하여튼 이거는 지도가 조금 이상한데요. 제가 알기로는 검단구가 이렇게 돼 있는데 검단 신도시가 한 요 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과장된 것 같긴 합니다.
방위 때문에 안 됐던 전례를 가지고 오세요. 네이버 지도 켜고 방위 안 맞는데 하지 마시고요. 방위 상관없이 역명 잘 만든 곳도 있습니다. 1단계가 전부 아라동이죠. 아라동 이전에 검단구죠. 2단계는 원당동이지만 검단 중앙으로 바뀔 거고요. 이게 정상인데죠. 아라동이라고? 아라역인가요? 검단 신도시인데 아라역이라 개 이상해요. 공감. 아라가 무슨 뜻인지 알아보고 아이라인의 줄임말이라는디 풀어보면 아이라인역이라는 것 참 재밌네요. 아라뱃길의 아라입니다. 아라뱃길의 아라는 우리나라 민요 아리랑의 후렴구 아라리오를 뜻합니다. 그거 잘못된 뜻입니다. 없는 단어예요. 효루 그러네요. 수정하겠습니다. 아라뱃길이란 아라뱃길의 아라는 우리 민요 아리랑의 후렴구 아라리오에서 따온 말입니다. 아라뱃길은 서해와 한강을 잇는 우리 민족의 먹과 얼, 정서와 문화가 흐르는 뱃길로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글로벌 명품 뱃길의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나온 내용입니다. 아라는 아이라인의 줄임말입니다. 요즘 신세대들이 아이라인을 줄여서 아라라고 부릅니다. 국어사전에 없는 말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저건 오픈사전이라고 네티즌들이 등록하여 올리는 겁니다. 그렇군요. 한 수 배웁니다. 검단 중앙역 화이팅. 원당 중앙역 화이팅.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체육공원 설문조사 링크 공유. 안녕하세요. 인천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검단신도시 체육공원 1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시고 커피 쿠폰도 받아가세요. 검단신도시 체육공원 1은 여기 백일역이 빠졌습니다. 백일역. 백일역이 공원이 좀 적다 싶었는데 이 체육공원이 거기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복합체육관도 생긴다고 합니다. 복합체육관. 그래서 이게 설문조사가 중요한 게 주민들이 원하는 의견을 많이 반영합니다. 이게. 그래서 102역도 이렇게 102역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상가가 이렇게 쭉 있고, 여기 이제 힐스, 제일풍경채 1차, 우미린 클래스 1 있는데 여기에 복합체육관이 이렇게 생겨요. 근데 이게 이때도 설문조사 했는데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했는데 수영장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수영장. 그래가지고 수영장이 생겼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도 설문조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검단 다목적 체육관 건립, 1호 체육공원 내 설문조사 이벤트. 설문조사에 응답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주민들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한 검단체육관을 만들겠습니다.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거 저 102억도 이런 문구가 있었고, 그래서 주민 의견을 반영해서 수영장이 생겼습니다. 설문 기간은 3월 4일 월요일부터 3월 17일 일요일까지. 당첨자 경품은 스타벅스 커피 쿠폰 50명한테 준답니다. 101역 분들 축하드립니다. 수영장 있는 그 복합체육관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설문조사 참여했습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저도 참여했습니다. 수영장, 보물창고님은 수영장 좋아하시나 봅니다. 참여했습니다. 참여 완료했습니다. 체육공원 1위 어딘가요? 여기 보면은 아라초등학교, 아라중학교, 아라고등학교, 해든초등학교 있고, 여기입니다. 여기 근린공원 4라 그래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근린공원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체육공원이 생깁니다. 이거를 좀 확대해 볼까요? 확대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근린공원. 아이고, 아, 이게 자꾸 없어지네. 이걸 늘리는 수밖에 없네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법원 검찰청 있고요. 아이고, 여기가 법원 검찰청 있고요. 그러면 여기 101역 있는 데죠. 그런데 조금 멀리 떨어져 있긴 한데요. 근린공원 4, 그래서 여기 이렇게 주유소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아라꿈 유치원, 초등학교, 아라중학교, 아라고등학교, 해든초등학교, 여기에 주민센터랑 구립도서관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도 그 103역 그 호수공원의 도서관 박물관, 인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서관이 생기는데 그거보다 이게 먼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도서관 다니다가 그걸로 다닐 예정입니다. 여기가 아라 센트럴파크 공원이 어딘가 그랬더니 여기 있네요. 에더블 국제학교 인천 영어마을 바로 옆에 정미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잘 가꾸면은, 그러니까 101역이 지금 멋있어지려면은 이런 근린공원이 잘 돼야 되고요. 여기 체육공원 여기 생기는데 이 체육공원 또 멋지게 생겨야 되고요. 아라 노을공원, 근린공원 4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공원이 연결되는데, 여기를 조금 작더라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면은 이 또 101역 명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라 센트럴파크 근린공원 2, 여기 이런 데 저기 자꾸 민원 넣어가지고 조경도 멋있게 하고 막 자꾸 이런 걸 주민들도 관심을 가져야지 이게 좋아집니다. 그러고 나서 또 하나 이 계양천 있지 않습니까? 이 계양천도 조금만 그 돈을 들이면은 멋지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시골 천같이 그냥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것도 주민들 합심해서 요즘에 선거철이니까 좋지 않습니까? 기회가. 이런 걸 자꾸 어필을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해줘요. 그래서 계양천 멋지게 되고, 여기 아라 센트럴파크 공원, 그 다음에 여기 근린공원 4, 여기 복합체육관 이런 거 잘 들어오면은 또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101역. 수영장, 조깅트랙, 유아실내센터 참여요. 설문 참여했습니다. 참여했습니다. 수영장 참여했습니다. 설문 완료요. 수영장 원당처럼 만들면 있으나 마나입니다. 제대로 된 수영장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완료요. 완료했습니다. 참여했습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수영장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 복합체육시설, 축구장, 테니스장, 족구장 전부 수변공원이랑 노을공원 통해 산책 겸 금방 다녀올 수 있게 되겠네요. 아이들이랑 자전거 타고 인라인 타고 달리기도 할 수 있는 트랙도 생기면 좋겠네요. 참여했습니다. 수영장, 축구장, 트랙 신청 완료. 잘 지어졌으면 좋겠네요. 수영장. 수영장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이편한 세상 에코비스타 특공 접수 현황. 특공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 3월 4일 어제죠. 어제 특공이고 오늘은 1순위 청약입니다. 1순위 청약 어떻게 될지 기대됩니다. 이거 보면은 다자녀가 배정세대수가 29인데 지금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84B도 11인데 하나도 없어요. 84C도 7가구인데 하나도 없고, 다자녀 가구는 노때문에 100% 당첨이네요. 84D도 3가구 배정인데 한 가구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어디로 가냐. 이게 이제 미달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배정 세대수가 52세대인데 해당 지역 33, 기타 지역 41, 그러면 74 아닙니까? 그러면 22가 남는데 여기 29가 남지 않습니까? 그러면 22가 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거의 100% 당첨인 것 같은데요. 배정 세대수 56, 45, 41, 21에서 10, 14, 20에서 6, 8, 미달이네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보니까 특별공급 지원자분들은 거의 다 당첨인 것 같아요. 다 보니까 없어요, 다. 근데 이거 특공만 보면은 모르고 오늘 1순위 청약을 봐야 됩니다. 근데 완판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특공 넣으신 모든 분들 당첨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줍줍 가겠네요. 전체 물량의 반가량이 특공 물량인데 이 정도면 1순위 경쟁률은 어느 정도 되겠네요. 입지가 이렇게 중요하군요. 드드드드드. 근데 여기서 몇 분이나 계약할런지가 중요하죠. 보통 20% 미계약, 포기, 부적격 나온다고 보면 결국엔 줍줍. 제가 모아 2번 다녀왔다고 썼었는데 줍줍도 오랜 기간 갈 것이라고 했는데 다들 오른다고 하라고 부추기는 그런 카페죠. 여기가 크크. 다 티나는 알바였어요. 너무 빤히 보여서 실망스러운. 제 댓글에 대댓글로 완판일 거라고 했던 분들 어디 가셨는지 궁금하네요. 1순위 선방 예상요. 84 기준 15대1 예상. 제풍 4차와 같은 길을. 어떨까요? 오늘 1순위 밤에 이제 결과를 봐야 알겠죠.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에코비스타. 46평 적당히 높은 층 7억 4천인데 옵션지라면 8억 가까이 되는데 그냥 39평 40평 매수가 나을까요? 청약이 나을까요? 비교 평수가 제일풍경채나 중형 S클래스인데 입지가 안 좋아서 그런지 특공 충격이 상당하네요. 다자녀 5인 가족 유주택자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119 타입이랑 99 타입 잘 비교해보면 외부 발코니 외에 평수 차이가 미미합니다. 이게 8평 차이가 맞나? 할 정도로 많이 크지 않아요. 가격이 1.5억 차이인데 8평이면 그 정도면 99가 갑인 듯이요. 아이가 3명이라 99 알파룸이 좀 작은 것 같던데 괜찮을까요? 대형 평수는 줍줍까지 갈 것 같습니다. 원하는 동호수 지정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제풍 4차도 그랬거든요. 당첨되면 앞으로 청약 못하는 거죠? 그쵸? 그냥 기다렸다가 주우세요. 넵, 감사용. 99는 1주택자들이 대거 지원해서 경쟁률 상당할 듯. 여기 당첨되고 싶어 하던데 99가 인기가 많은 것 같네요. 1주택자는 84 아예 희망이 없는 건가요? 84는 예당으로 완판될 것 같기도 해요. 일단 넣어보세요. B랑 C 타입은 줍줍 갈 것 같기도 한데 앞일은 모르는 거라 혹시 모르잖아요. 줍줍 갑니다. 금액 높으면 통장 아끼세요. 줍줍일 듯 합니다. 여긴 46평 방 4개가 4개 같지 않은 구조는 도대체 뭔지 너무 좁다고 생각들 안 하시나요?